다음은 조선의 토지제도 변천에 관한 내용이다. 가에서 나로 변화된 이유를 서술하시오 하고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조선의 토지제도 변화를 먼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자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의 토지제도라고 하면은 전시과 제도가 떠오르면 되겠고요. 조선의 토지제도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과전법이 떠오르면 되겠습니다. 사실 과전법이라는 것은 조선 이전에 고려 말에 처음 시행이 됐던 그런 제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관리들에게 월급 대신에 일정한 땅을 주고 그 땅에서 세금 거둘 권리, 즉 수조권을 준 거예요. 땅의 주인은 따로 있고요. 그 땅에서 나오는 세금이 원래 국가로 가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관직에 복무한 대가로 관리에게 거둘 권리를 줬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과전법은 어떤 특징이 있는가? 전직 관리뿐만 아니라 현직 관리, 그러니까 전현직 관리 모두에게 어, 이 땅을 나눠주고 세금을 걷게 했다라는 얘기예요. 당연히 음, 관리 자리에 있을 때만 어, 세금을 거둘 수 있었고요. 사망을 하게 되면은 이 땅은 다시 국가로 반납을 했어야 됐어요. 다만 수신전, 휴량전 같은 경우는 이제 세습도 가능했다라는 것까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다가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관리들은 점점 많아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관리에게 나눠줄 땅이 모자랐던 거예요. 그래서 세조 때가 되면은 직전법을 실시를 하게 됩니다. 어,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어요. 그죠? 지금 어떤 다른 점이 있죠? 네, 전직 관리에게는 땅을 주지 않고 있다라는 특징이 있네요. 자, 직전법은 현직 관리, 그러니까 지금 관리로 일하고 있는 사람에게만 어, 줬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좀 이런 어려움, 땅이 모, 모자랐던 그런 어려움을 극복을 하게 되는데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한번 잘 보세요. 어, 관직에 있을 때만 세금을 거둘 수 있게 된 거예요. 지금 관리들이. 그러다 보니까 퇴직 이후가 걱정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현직에 있을 때 최대한 많은 세금을 과도하게 걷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힘들어지죠? 이 땅에서 일하고 있는 농민들이 힘들어지겠죠. 자, 그래서 성종 때가 되면은 관수관급제를 실시하게 됩니다. 즉, 이제는 관리가 직접 그 땅에서 세금을 걷지 않고 국가가 직접 그 땅에서 세금을 걷어서 관리에게 월급처럼 지급을 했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십육 세기가 되면은 이 직전법이 폐지가 되고 이제 녹봉을 지급을 하게 된다. 여기까지 한 사 단계로 조선의 토지 제도가 변화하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자료를 한번 볼 텐데요. 자, 세조 십이 년 과전을 폐하고 가를 설치하였다. 여러분, 세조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렇죠. 바로 직전법이 실시가 되죠. 그래서 가에는 직전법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밑에 자료를 보면은 성종 일 년 백성들에게 물었더니 관수관급제의 방식으로 지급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관수관급제가 시행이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여기 각 왕들에 따라서 어떤 제도가 시행이 됐는가를 잘 구분을 할 줄 안다면 가나에 어떤 제도가 들어갈지도 여러분들이 쉽게 찾을 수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문제는 가에서 나로 변화된 이유를 써보라는 거잖아요. 직전법에서 왜 관수관급제로 바뀌었는지 혹시 기억이 나나요? 그렇죠. 바로 이런 이유가 있죠. 관리가 은퇴 후, 즉 퇴직한 이후를 생각하고 조세, 세금이죠. 과도하게 수취해서 농민의 불만이 높아졌기 때문이다. 뭐 이 정도로 쓰면은 모범 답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조선 과전법의 변화 과정을 각 왕별로 좀 정리해 두면 좋겠습니다.